네, 안녕하세요. 황보입니다. 오늘은 렐름을 본격적으로 썰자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아, 저번에 제대로 못 보여드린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좀 저에 대해서, 저의 명성에 좀 약간 누를 끼치지 않았나, 좀 많은 분도 실망도 하시지 않았나. 오늘 최선을 다해서 썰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렐름으로 Let's get it! 뭐 몇몇 분들이 저한테 그런 거 여쭤보시더라고. 저한테, 형 도대체 도망은 왜 다니는 거야? 도망 안 다녀도 되지 않아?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, 여러분 지금 이게 도망 다니는 걸로 보이십니까? 이게? 좋은 질문인데요. 이거는 도망 다니는 게 아닙니다. 이거는 전략 전술입니다. 우리가 그 사자성어로 주의상책이라고 하죠. 불리하면 달아나는 것. 그것은 전술입니다, 여러분. 네, 아, 오해하지 마세요. 이건 전술 중에 하나입니다. 네. 또 어떤 분은 이렇게 달아주셨네요, 댓글을. 아, 게임을 완벽하게 이해한 남자 같다 이러시는데 정말 과찬이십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아직 부족한 점 많습니다. 노력하겠습니다. 예. 예. 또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네요. 병원 가봐. 무슨 말씀이시죠? 네. 일단 <laughs> 많은 관, 관심 감사드립니다. 네. 뭐 많은 분들 저에게 은행, 은행 이러시는데 무슨 <laughs> 말씀하신지 모르겠어요. 은행이요? 사람들이 반응을 보이기 시작하고 있어요. 다 썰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예. 어, 근데 진짜 진삼 서버 정말 재밌는 곳이고요. 그리고 진짜 통제도 없고 너무 좋습니다. 모든 분들이 다 착한 분들이고, 네, 어, 여러분도 오시면은 금방, 예, 적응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꼭 진삼 서버 한번 들려주세요. 한번 들려보시고 선택해보세요. 음. 야, 근데 이거 여기서도 약간 자동이 약간 좀 오토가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의심이 좀 되네요. 아, 아직도 저에 대해서 모르신 분들 너무 많으신 것 같은데 정말 다시 <laughs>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같은 경우는 진사의 시작이자 진사의 끝, 진사가 낳은 최고의 악동, 예, 황보레옹입니다, 여러분. 머릿속에 기억해두세요. 아, 또 저랑, 아, 형 어디에요? 음. 아, 언제든지 붙어드릴게요. 예, 들어오세요. 음. 어, 이 형 근데 좀, 어, <laughs> 잠깐만. 형! 형, 나 카오 달았어. 여러분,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? 예, 주의상책입니다. 주의상책입니다, 여러분. 죄송합니다. 이건 절대 튀는 게 아니에요. 예. 다음 싸움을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입니다. 아, 또 어떤 분이 검은 사막이 더 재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, 글쎄요, 저 안 해봐서 모르겠네요. 검은 사막이 재밌나요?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.
자, <laughs> 지금 상당히 많은 어그로가 끌리고 있습니다. 어, 이분 진짜 세네. 오래 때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냄새가 나요. 강자의 냄새가 납니다. 진삼 서버에 진짜 센 분이 있어요. 음, 센 형이 있는데, 어, 나 그 형 때문에 진짜 죽겠어. 오늘 하루 이십 번 죽었어. 아, 진짜 돌아버리겠어. 다이아가 진짜 쭉쭉 빨립니다. 쭉쭉 빨려. 아, 돌아버립니다. 아키에이지워 진짜 재밌는 게임이에요, 여러분. 제가 계속 광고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 들어가시면 됩니다. 제가 누군지 맞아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. 맞아보시면 <laughs> 알 것 같습니다. 예, 도망가시잖아요. 예. 어, 제가 지금 좀 셉니다, 생각보다. 아유, 예. 아니, 그 몇몇 형들이 제가 그 성공의 비법 몇 개 말씀드렸잖아요. 그것 때문에 좀 감동을 받았다. 응? 진심으로 그렇게 한번 해보겠다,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분들 많더라고요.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 전화 한번 보시고 제 성공의 하는, 성공하는 방법 세 가지를 또 이렇게 알려드렸거든요. 그 공략 보면서 인생 한번 설계를 한번 해보시는 쪽으로 가십시오. 네. 어? 형 극해로 안 돼. 그만하세요. 턴 들어가면 끝이에요. 이 형 진짜 미치겠네. 아, 근데 저 아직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는 게 좀 충격이네요, 개인적으로. 어이구. <laughs> 진짜 지금 아비규환입니다. 아, 정말 장난 아니네요. 역시 아키에이지는 생각보다 재밌어요. 예. 아, 이 형 자꾸 오네. 아니, 이 형 뭐야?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. 어, 많은 분들이 저한테 노래 좀 안 부르면 안 되겠냐, 노래 못 들어먹겠다, 막 이런 형들이 좀 있는데, 아, 진짜 형들, 아, 진짜 제대로 날 잡고 불러드릴게요. 예? 아니, 노래를 진짜 잘 부르는데 진짜 억울하네. 음. 어, 이렇게 중간에 피가 없으면은 이렇게 캐릭터를 바꾸고 구라를 좀 바꿔가지고 피를 채우는 편입니다. 네. 야, 정말 정말 무섭네요. 저를 <laughs> 잡으려고 엄청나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예. 아, 이제 서버 이전도 끝났고 진짜 미쳐버리겠네요. 예. 정말 갇혔습니다. 저 형 뭐하니? 나 여기 있는데 뭐해? 아니 뭐해?
아, 안 맞죠? 컨트롤 뒤지죠? 제가 형들한테 당할 컨트롤이 아니야. 음. 제가 그 진짜 뭐 서든어택도 잘했고요. 저는 뭐 게임마다 다 잘했어요. 못하는 게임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이 형은 잡겠습니다. 귀찮습니다. 진짜 귀찮게 하는 형은 제가 잡아버리겠습니다. 잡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턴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들어가세요. 자꾸 괴롭히지 마세요. 어. 근데 아키에이지가 좀 약간 서버 이전권을 일주일에 하나씩 <laughs> 나왔으면 좋겠어. 자, 형 들어오자. 붙어보자. 요번에 진사로 한번 이사온 형이래요. 음, 제가 또 인사빵 해줘야죠. 멜리에서 오셨다고 하는데 거기 그냥 계시지 뭐하러 여기 왔어. 생각보다 제가 좀, 좀 빡세요. 여기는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. 절대로 이렇게 저한테 당하니까 뭐, 뭐 족밥이겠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, 절대 약한 분들이 아닙니다, 여러분. 와, 이거 장난 아닌데?
생명력이 부족합니다.
자, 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절대로 지지 않겠습니다. 무기를 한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무기가 좀 별론 것 같아. 피브이피에 좋을 것 같아서 이거 샀는데 일단 이 무기로 한번 떠볼게요. 자, 턴 먹혀야 돼. 제발, 제발, 제발. <laughs> 씨, 안 돼. 아, 제 명성에 금이 가고 있습니다. 예? 어... 어? 야, 이거 지구오락실 길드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? <laughs> 어, 눈빛 배려 지리쥬? 어, 아, 진짜 <laughs> 제가 진짜 많이 팼거든요, 진사에 있을 때. 아마 저만 봐도 아마 좀 많이 오한이 막 들 거예요. 자, 그냥 옆에 있는 애 죽이고 갈게요. 예. 옆에 있는 애 죽이고 갈게요. 근데 형들 그거 알아야 돼. 지금 내가 그거야. 음, 지금 카오야. 카오 아니었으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. 음, 아유. <laughs> 자, 가도록 하십시오. 이게 통수입니다. 진 서버에 오신 걸 진심으로 <laughs> 환영합니다. 자, 이곳은 이런 곳입니다. 절대적인, 절대적인 편도 없고 믿어선 안 됩니다, 여러분. 아시겠습니까? 예? 다 죽으세요. 저에게는 편이란 없습니다. 예.
자, 다 죽이겠습니다. 자, 들어가세요. 자, 저희, <laughs> 저희 오기 전에 제발 원콤. 그렇죠, 원콤. 살짝 피해주고. 자, 끝까지 갑니다. 끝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시간에 <laughs> 죽으면 개빡칩니다. 네? 정말 죄송합니다. 자, 들어가시고요. 일로 오세요. 아, 아, 뭐 어찌됐든 이렇게 오늘도 썰자 방송을 진행했습니다, 여러분. 어, 진짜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썰자를 진행할 때마다 상당히 마음이 아픕니다. 늘 <laughs> 말씀드리지만 악의는 없다는 점, 그 점만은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근데 요번에 또 한번 느꼈어요. 아, 형들이 조금 음, 스펙업을 좀 계속 하는 것 같아. 그래서 뭐 좀 따라가려면 아무래도 저도 좀 이렇게 열심히 활동해야겠죠. 그리고 좀 진삼 서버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, 아, 진짜 지금 제가 활동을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. 뭐 그런 쟁이나 이런 것들도 안 하고 있고, 어, 굉장히 좀 지내기 좋은 그런 서버라고 생각합니다. 사냥하기도 편하고, 어, 그렇게 생각하니까 많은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. 한번 이전 다 쓰기 전에 한번 들러보세요. 예, 나쁘지 않습니다, 여러분. 네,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정말 재밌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여러분들을 <laughs> 위해서 다음에도 또 열심히 썰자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